안녕하세요. 퀴즈 아저씨의 다른 그림 찾기 채널입니다. 다른 그림 찾기는 두뇌 운동에 좋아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데요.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다섯 가지를 찾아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집중력 향상과 시각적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 다음엔 더 활력 넘치는 그림으로 찾아올게요. 댓글로 틀린 개수와 난이도에 대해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